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스코넥 주가가요, 삼성 에스디아이에 전류 차단 장치를 납품하고 다음 달부터 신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된다. 그렇다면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면서 에스코넥 주가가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왔지만요, 악재가 나왔죠. 발행가액인 천삼백육십일 원에 오십오만 주의 전환사채 물량이 나오면서 전 고점을 이렇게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서 현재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는 주가 모습인데요. 여러분들 이처럼요, 시가총액이 작은 이런 종목들 매매하실 때는 그 종목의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목표 수익률 높여가는 매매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종가로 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단기 매도 시그널 나올 때는 꼭 그 종목 매도하면서 현금을 확보해 놔야만 지금 같은 요런 하락 나올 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가져갈 수 있겠죠. 왜냐하면요, 실적이 아닌 성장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단기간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면요, 그만큼 누군가는 단기 차익 실현 욕구 강해질 수밖에 없다 보니 꼭 더 이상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요, 그때는 무조건 현금 만들어서 꼭 저점에 다시 매매를 해야만 수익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처럼 왜 단기 매도 시점을 꼭 잘 잡아야 된다 설명드리는 이유 뭘까요? 에스코넥이요, 이차전지 사업으로 인해 앞으로 영업이익 충분히 더 증가할 수 있겠지만요, 현재 에스코넥 기업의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면요, 그동안 계속해서 영업 적자이다가 작년에 처음 흑자 전환했지만 아직은 매출이나 영업이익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에스코넥 주가가요, 미래 가치보다도 단기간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면 앞으로 시장에서 매 분기마다 실적으로도 증명하는 시간 꼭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모든 주가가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코넥 주가는 아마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고점 가격, 이 가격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무조건 현금 만들어서 또다시 저점에 에스코넥을 다시 매수해야만 고점 대비 하락 피하면서 수익 더 극대화하시겠죠. 앞으로 에스코넥 주가는요, 종가로 천칠백 원 이 가격만 지켜준다면요, 다시 한번 이십일선 그리고 이천오백 원 고점 돌파 시도가 나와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이천오백 원을 돌파했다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고점을 또다시 돌파하지 못하거나 이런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이 다시 한번 나온다면요, 그때는 비중을 줄여서 다시 저점에 매수하시는 게 고점 대비 하락을 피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겠죠. 제가 이처럼 단기간 급등한 종목들 왜 매도가 중요하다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예를 들어 이수 페타시스 주가 또한요, 실적보다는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수혜로 인해 수혜를 받을 거다, 이런 기대감 이슈로 바닥 대비 무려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왔죠. 하지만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투기 세력들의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온 이후에는요, 단 몇 거래일 만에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급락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종가로 이십일선을 지켜주면서 또다시 신고가 상승 나왔듯 투기 세력들의 단기 매도 물량 던질 때는요, 그때는 무조건 그 종목 현금 만들어서 또다시 이런 저점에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지금 보고 있는 계좌처럼 이수 페타시스 한 종목으로도요, 칠월 사일 이백삼십사 퍼센트 삼천만 원 수익, 그리고 칠월 이십오일 오십 퍼센트 수익 천팔백만 원, 이렇게 하락 없이 두 번 수익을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럼요, 예시 하나 더 보여드리면요, 크리스탈 시노제 주가 또한 실적보다는요, 이차전지와 그래핀 용액 개발했다, 이런 이슈로 무려 바닥 대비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왔죠. 하지만 역시 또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투기 세력들의 단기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온 이후에는요, 단 몇 거래일 만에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급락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도 차트를 보시면요, 종가로 십일선을 지켜주면서 또다시 신고가 상승 나왔듯 투기 세력들의 단기 매도 물량 던질 때는요, 무조건 그 종목 매도하면서 이처럼 현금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또다시 이런 저점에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하셔야만 지금 보고 있는 계좌처럼 크리스탈 시노제 요 한 종목으로요, 오월 십오일 이백사 퍼센트, 유월 십사일 팔십칠 퍼센트 이처럼 두 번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단기 급등 이후 꼭 차익 매도 물량 나올 때는 그때는 매도한 다음에 이처럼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단기 조정 하락을 피하면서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만들어갈 수 있겠죠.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에스코넥 주가에 단기 매수나 매도 시점 실시간 꼭 도움을 받고 싶거나, 그리고 나도 팔월 달에 이수 페타시스나 크리스탈 시노제 이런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추천받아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큰 수익 한번 꼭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현재 지금 국내 시장 상황과요, 에스코넥의 주가의 단기 매수나 매도 타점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또한 무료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팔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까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언제라도 상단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도록 답장으로 링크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에스코넥 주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제가 앞에서 에스코넥 주가가 천 원 요 바닥에서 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온 이후에 요런 기간 조정, 눌림목 조정을 마치고 또다시 요런 상승이 나왔지만 결국 전환사채 물량으로 인해 전 고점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세가 나오고 있듯 모든 주가가 이처럼 상승, 단기 상승 나온 이후에는요, 주가의 변동성 이렇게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꼭 단기 매도 시점을 잘 잡으면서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지금 같은 이런 하락 나올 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으면서 단기 손실 피하면서 수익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에스코넥 주가는요, 종가로 천칠백 원 이 가격만 지켜만 준다면요, 빠른 시간 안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 돌파, 그리고 이천오백 원 돌파 시도가 나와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이천오백 원을 돌파한 이후에 또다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다시 한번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요, 그때는 에스코넥 비중을 줄이면서 다시 저점에 매수하시는 게 이런 고점 대비 이런 하락 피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겠죠. 이처럼요, 빠른 시간 안에 급등한 종목들의 매도 중요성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에스코넥 기업시요, 재무제표를 보시면 계속해서 영업 적자를 기록하다가 처음 작년부터 흑자 전환하면서 앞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전지 부품을 납품한다면 그로 인해 영업이익 충분히 증가할 수 있겠지만, 모든 기업이 실적이 증가하거나 아무리 성장 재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주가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다. 그래서 주가가 단기간 상승이 나왔다면 시장에서 매 분기마다 실적으로도 증명하는 이런 시간이 꼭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주가 아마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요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고점 가격 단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그때는 비중을 줄여서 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잡아야만 시장이 좋지 않아도 내 계좌 수익 손실 없이 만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이처럼요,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꼭 실시간 대응하셔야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엠티에스로 매매 대응하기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현재 국내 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수, 매도 사인 무료로 드리면서 또한 무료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시장보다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무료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 혹시 나도 일 때문에 바쁘거나 아직은 주린이 투자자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 어렵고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에스코넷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면서 무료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답장으로 텔레그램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로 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